자, 이런 식으로 해서 한번 해보겠습니다. 표시가 잘 됩니다. 일단 어쨌든 이렇게 해가지고 지금 코드 거의 안 하고 이런 앱을 하나 진짜 만든 겁니다. 자, 이전 영상에서 여러 가지 요청 지피티한테 해봤죠. 그 요청해봤던 것 중에 이제 MBTI 확인하는 거, 그거를 이용해서 우리가 실제로 인터페이스를 만들고 성격을 입력하고 성격 확인 버튼을 누르면 결과를 어, 알려주는 그런 간단한 앱을 하나 지피티를 이용해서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실제로 코드 입력은 가능하면 안 하고 이 ChatGPT한테 모든 코드를 물어봐서 우리는 복사 붙여넣기만 해서 만들 수 있도록 해보겠습니다. 자, 화면이 어떤 모습이 될지 그것도 한번 디자인을 간단히 해서 지피티한테 줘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성격을 입력할 텍스트 입력 박스를 이런 식으로 만들어 보고요. 이 성격을 여기다가 이제 입력을 하면 버튼을 아래다 둬서 버튼을 누르면 음, 버튼 이름, 그리고 버튼을 누르면 아래 이제 결과가 나오는 화면을 준비를 이렇게 해주고요. 여기다가 결과, 결과 종류가 뭐 있죠? 뭐 이런 게 있던가요? 이렇게 또 여기 결과에 대한 설명, 그리고 이 결과에 대한 이모지도 화면에 대한 설명 누르면 이렇게까지만 해서 한번 요청을 해볼까요? 자, 이렇게 했더니 코드를 만들어 줍니다. 올바른 모습으로 만들어진 건지 한번 직접 확인해 보죠. 어, 붙여 넣어 봤더니 어, 요청한 대로 모습을 만들어 줬어요. 아래 결과도 잘 나오는지 볼까요? 어, 잘 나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이 버튼을 누르면 지피티 에이피아이에 요청을 해서 요청된 결과를 받도록 그렇게 한번 수정을 해달라고 지피티한테 요청을 해보겠습니다. 프롬프트를 또 만들어야 되죠. 자, 버튼을 누르면 입력한 성격 묘사 내용을 프롬프트로 해서 여기 주소, 여기에 요청해줘 라고 써봤습니다. 요거 이제 여기 유알엘은 그 지피티 에이피아이의 유알엘이에요. 이 에이피아이에 요청할 때 이제 몇 가지 파라미터를 좀 받습니다. 파라미터의 종류 중에 일단 모델이라는 게 있고요. 길이를 관여하는 max token이라는 게 있습니다. 요거 좀 지정을 해줘야 돼요. 일단 모델 같은 경우는 이제 지피티에는 학습된 모델들이 좀 여러 가지가 있는데 각각 학습의 정도에 이제 차이가 있어서 성능의 차이가 생깁니다. 그 중에서 제일 성능이 좋은 게 이 텍스트 다빈치라는 거, 이걸 사용하도록 할 거고요. max token은 이제 이 응답 길이에 좀 관여되는 부분인데 이거는 한 이공사팔 정도로 설정해 두도록 하겠습니다. 자, 프롬프트를 이렇게까지만 만들어서 요청을 해보겠습니다. 여기다가 그냥 쓰면 지금 코드를 줬는데 여기 OpenAI 직접 요청을 안 하고 이 에이피아이를 사용해서 하는 방법으로 만들어줬네요. 이거 사용하지 말고 사용하지 말고 여기에 직접 요청해줘 이렇게 이제 직접 요청하는 방식으로 바꿨어요. 자, 그래서 지피티가 알려준 코드 저 붙여넣도록 하겠습니다. 그냥 버튼 한번 눌러보죠. 뭐 이렇게 지금 버튼을 눌렀을 때 이 함수 실행해서 이제 이 코드를 실행하게 되는데요. 아직은 이게 정상적으로 실행이 될 수는 없습니다. 여기 API 키를 입력을 해야 되고 작동이 되려면요. 이 API 키는 OpenAI 어, 사이트에 들어가서 발급받을 수 있습니다. 일단 API 키가 없는 상태에서 요청을 해보면 console log로 뭐 값을 한번 확인해 볼게요. 아, 코딩 없이 한다고 했는데 이 정도 확인은 그냥 조금 해보는 걸로 하겠습니다. 자, 했더니 이렇게 요청에 대한 응답이 들어왔습니다. 여기서 데이터까지 이렇게 받아온 부분을 한번 데이터를 확인해 볼게요. 자, 다시 한번 해보면 키가 없을 때에 대해서 지금 에러 해가지고 여기 이렇게 지금 API 키가 맞지 않아서 이제 처리가 될 수 없다, 이제 그런 에러죠. 여기 알려준 URL 들어가서 발급을 받을 수 있다. 자, 여기 화면인데요. 로그인을 하면 이렇게 API 키 받을 수 있는 화면이 나오고요. 여기서 Create New Secret Key 누르면 됩니다. 누르면 요 어떤 키를 알려주는데 여기서 오케이를 누르면은 다시 볼 수 없는 키예요. 그리고 이 키는 이 API 요청할 때 필요한 키이고 에이피아이를 요청할 때마다 이제 과금이 되는 그런 시스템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키는 이제 외부에 노출되지 않도록 조심해야 돼요. 우리 코드로 가서 여기 API 키에다 붙여넣으면 되는데 방금 말씀드렸다시피 이거 노출되면 안 되는 키이기 때문에 지금 이 코드는 결국 frontend 측 코드인 거거든요. Frontend 측 코드는 모두에게 노출되는 코드예요. 그래서 이 코드에다가 이렇게 붙여 넣는다라는 거는 안 된다라는 겁니다. 지금은 제가 이거 영상 찍고 이 키를 없애버릴 거기 때문에 일단은 상관이 없어요. 근데 실제로 실제 무언가를 개발한다고 할 때는 frontend 측 코드에다가 요 API 키 포함시켜서는 안 됩니다. 일단 이렇게까지 키를 넣고 다시 요청을 하면은 여기 데이터의 내용이 좀 달라질지 한번 보도록 하죠. 아, 그리고 실행하기 전에 inner 에이치티엠엘로 이렇게 받도록 한 이런 코드가 있는데 이거 지피티가 만들어준 거죠. 이거 외부에서 들어오는 어떤 코드가 들어올지 모르는 외부 코드를 inner 에이치티엠엘에다가 넣는 거는 꽤 위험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하면은 안 돼요. 그래서 저는 실행하기 전에 이 부분을 좀 수정하겠습니다. 어, inner HTML 대신에 inner text로 바꾸면은 좀 안전해집니다. 아, 그래서 결과를 받으면 콘솔로도 찍도록 하죠. 자, 한번 요거 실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성격 묘사, 성격을 뭐라고 쓸까요? 넣고 버튼을 누르면 음, 나왔습니다. 지금 지금 보니까 MBTI 코드 네, 네 자리만 딱 왔는데 이 성격에 대한 설명 같은 건 없네요. 그런 이유가 지금 그냥 MBTI 코드 이렇게 했기 때문에 코드만 온 것 같은데 code with description 이렇게 하면 이제 좀 설명도 주겠죠. 자, 이렇게 했더니 응답을 줬습니다. 네 자리 코드 그리고 설명, 이모지도 같이 주도록 해볼까요?
어, 여기 이모지도 이제 주고 성격 설명도 주고 코드도 줬어요. 이번에는 설명이 좀 짧네요. 디테일 앞에 이렇게 붙이면 좀 길게 주겠죠? 네, 이제 길게 이렇게 주고 요거 이모지도 같이 주고 이렇게 하네요. 지금 받은 텍스트가 이런 텍스트인데요. 이제 이거를 우리가 이제 표시를 지금처럼도 할 수 있겠지만 앞에 이 성격 코드 네 자리는 다른 색깔로 하고 설명 부분은 또 글씨 크기도 조금 다르게 해서 다른 부분에 또 표시를 하고 그렇게 좀 하도록 수정이 돼야 돼요. 그렇게 되려면 이렇게 응답을 받으면 그런 걸 하기가 좀 애매합니다. 지금 여기서는 뭐 이제 두 줄 떼고 아래부터는 성격 묘사다 뭐 이렇게 해가지고 구분해서 처리를 하거나 뭐 그렇게 하려면 할 수도 있겠지만 이거는 굉장히 너무 모호합니다. 그리고 언제나 이렇게 이 규칙을 그대로 해서 지피티가 줄지 이것도 잘 보장이 안 되어 있는 거고요. 그렇기 때문에 이런 경우는 정형화되어 있는 JSON 같은 데이터로 받는 것이 응답을 받아서 개발에 사용을 할 때는 훨씬 이제 정확합니다. 그래서 여기다가 as json이라고 JSON object라고 이렇게 명시를 해줘서 지피티한테 아, 이 응답을 JSON 형태로 달라 이렇게 써두고 뒤에 지금 좀 더 정확한 그 JSON object가 어떻게 생긴 것인지에 대해서도 알려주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마이크, 자, 이렇게 생긴 JSON object인데 자, 그래서 여기 세 가지 정보가 있으니까 여기다가 자, 여기 세 가지 정보, 네 자리 알파벳, 이모지, 설명 있으니까 여기다가 key value 요 한 쌍, 두 쌍, 세 쌍 이렇게 해가지고 첫 번째 건 코드, 두 번째 건 desc, 세 번째 건 이모지 해서 달라고 하면 굳이 어떤 게 어, 무엇을 위한 키인지에 대해서 설명을 안 해도 지피티가 똑똑하게 알아서 알맞게 넣어줄 거라고 믿습니다. 여기 이모지가 앞에 이죠. 자, 이렇게 해가지고 한번 실행을 해 보겠습니다. 실행을 했더니 원하는 대로 잘 줬어요. 코드, description, 이모지. 자, 이제 이렇게 했다면 지금 여기 구분되지 않고 이렇게 다 그냥 제이슨이 출력된 건데 이제 이거를 parsing 해가지고 코드는 코드 부분에, 설명은 설명 부분에, 이모지는 이제 또 이쁘게 보여달라고 요청을 해야 됩니다. 그거에 대한 요청을 우리 GPT 개발자님한테 해야죠. 우리가 여기 지금 프롬프트 부분을 조금 이제 수정을 좀 해줬어요. 수정을 해서 지금 제이슨으로 얻게 된 거기 때문에 우리가 이 부분은 이렇게 가겠다고 지피티한테 알려줘야 돼요. 지피티는 지금 이 사실을 모릅니다. 그래서 이렇게 요청하면 응답받게 될 내용이 이런 형태라는 거 지피티가 이 프롬프트 보고 알 수도 있을 텐데 그냥 우리는 요거 응답받게 될 내용은 제이슨이라고 어, 알려주면 조금 지피티가 좀 더 정확하게 일을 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여기에 이 코드 부분은 여기 지금 이 부분이에요. 그래서 이 부분이 제이슨이다 라고도 지피티한테 알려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먼저 프롬프트 부분을 이렇게 수정해 달라고 요청을 하고요. 그리고 프롬프트의 내용을 이렇게 수정해줘 그리고 아까 이 부분, 이것은 제이슨이 될 것이고 여기엔, 여기에는 코드, 데스크, 이모지 세 가지 속성이 있어. 이렇게 설명을 해줄게요. 그래서 이제 이 각각의 것들을 분리해서 표현해달라고 요청을 해보겠습니다. 어? 이렇게 코드 여기다가 넣고 여기다가 그 이모지 이렇게 해달라고 요청할게요. 그리고 여기 코드 부분은 글씨 크기를 데스크보다 두 배 크게 해주고 내향적인 성격이면 노란색, 외향적인 성격이면 하늘색으로 표시해줘. 이렇게 이제 기획서를 써서 지피티한테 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했더니 이제 이렇게 코드를 또 수정을 해주고 있고요. 스타일 부분 색깔을 또 이렇게 지정을 했네요. 프롬프트 수정해달라는 대로 수정 잘 해줬어요. JSON 부분인데 어, 잘 했습니다. 자, 그런데 이 부분이 살짝 이 부분에 조금 음, 그런 게 있네요. 한번 일단 실행해 볼게요. 했더니 결과가 이제 달라졌죠. 지금 각각의 다른 부분에 이제 넣어줬고 I나 E나 마찬가지로 노란색이 출력이 되네요. 이 부분에 대해서 수정을 좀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외향적이어도 내향적이어도 항상 노란색으로 나온다.
수정된 거 보니까 수정이 안 됐어요.
여전히 같아. 문제가 해결되지 않았어. 다시
다시 한번 실수를 했다고 하네요. <laughs> 자, 그래서 다시 이제 수정해 준 내용을 보니까 여기 이번에는 이 부분을 잘 수정을 한 것 같네요. 이 코드를 한번 복사를 해서 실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색깔 지금 하늘색으로 나왔네요. 자, 이번엔 내향적인 성격 해보면 어, 수정이 지금 이제 잘 됐습니다. 여기 마지막으로 이 설명 부분을 한국어로 나오게 한번 바꿔보죠. 그러면 여기다가 그냥 in Korean 이렇게 써주면 한국말로 나올 겁니다. 지금 이 프롬프트 부분은 우리가 직접 손으로 수정을 했는데 지피티한테 수정해달라고 한번 해볼까요? 지피티한테 프롬프트를 만들어 달라는 말이 되는 거예요. 이 지피티가 정말 프롬프트 부분을 잘 수정해 줄지 이 부분 좀 기대가 되고요. 프롬프트를 아예 한국말로 바꿔버렸네요. 뭐 사실 이 프롬프트를 한국말로 바꾸면은 한국말로 나옵니다. 뭐 그냥 이대로 해보죠. 자, 이런 식으로 해서 한번 해보겠습니다. 표시가 잘 됩니다. 일단 어쨌든 이렇게 해가지고 지금 코드 거의 안 하고 이런 앱을 하나 진짜 만든 겁니다. 근데 물론 요 지피티를 이용해서 이런 걸 만드는 과정에서 이 코드에 대해서 안다면 훨씬 더 답답하지 않게 활용을 할 수 있고 정확하게 또 할 수 있는 거고요. 만약에 코드를 모른다라고 한다고 하더라도 지피티한테 그냥 만들어 달라고 하고 지피티가 만들어준 거 실행해보고 안 되면 고쳐달라고 하고 또 안 되면 계속 고쳐달라고 해서 만들어도 결과가 이렇게 잘 만들어질 것 같습니다. 결국에 이제 중요한 거는 지피티한테 어떻게 요청을 하느냐, 이 프롬프트 부분을 이제 어떻게 잘 쓰느냐에 따라서 지피티가 내놓는 결과물의 질이 달라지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이 프롬프트를 작성하는 걸 이제 새로운 형태의 코딩이라고 얘기를 해도 크게 이상하지 않을 것 같습니다. 이 부분을 프롬프트 엔지니어링이라고 부릅니다. 그래서 앞으로 이 스킬에 대한 이제 가치가 높이 평가가 될 것 같고요. GPT 요즘 누구나 사용을 하고 있는데 각자의 노하우들이 그래서 생기게 될 것 같아요. 자, 그래서 이렇게 만들어 본 거는 지금 MBTI 물어보는 거 이런 거 만들어 봤는데 지난번 영상에서 이제 해봤던 것처럼 번역기도 뭐 만들어 볼 수 있는 거고요. 아니면 여기다가 음식 이름을 넣고 필요한 재료 알려줘 하면 재료들이 이렇게 리스트가 나오기도 할 수도 있겠고요. 이거는 결국에는 만드는 사람의 상상력, 기획력에 더 이제 많이 의존을 하게 되는 이제 그런 상황이 된 것 같습니다. 구현에 대한 부담보다는 무엇을 만들지에 대한 고민이 더 필요한 상황이 되어가는 것 같아요. 그렇다고 해서 이 코딩을 할 줄 안다는 이 능력이 가치를 잃어버린다기보다는 코드를 알면 이 에이아이를 쓰는데 더 편리하게 쓸 수 있다, 효율적으로 쓸 수 있다 라는 그런 의미가 있는 것 같습니다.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